이거를 하라고요? 이백구십이 장을? 이걸 이백구십이 장을 하라고요? 나 일단 누른다. 누른다. 뚝배기 선생님 어디 갔냐 이 말이야. 어디 갔냐 이 말이야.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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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냐? 내가 이 맛에 대리뽑기를 떠, 떠, 떴냐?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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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반가워. 잘. 뭐?
나 뽑아도 된다 했단 말이야. 나 뽑아도 된다 이. 나 뽑아도 된다 했다 이 말이야. 나 이번 안 나오면 손 씻고 온다. 떠, 떠, 떴냐? 이제 두 장 나온다. 두 장 나온다. 나온다, 나온다. 나와.
아저씨.
필그림 나와. 필그림 나와. 필그림 나와.
쏠.
필그림 나와. 나와. 필그림 나와.
기뻐해라. 최고의 히어로가 이제.
라플라스 그거임. 라플라스 그거임. 애장품, 소장품 게임. 좋은 거 아시죠? 아, 좋아요. 라플라스 소장품 게임. 뭔지 알죠? 좋은 거임. 좋은 거임. 떴냐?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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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냐? 아, 응애. 아, 응애냐 이거야. 응애. 아, 아, 조용하시라고요. 아, 조용하시라고요. 떴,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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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떴냐? 떠, 떴냐? 잠깐만. 남편 불러올까? 남편 불러올까? 남편 불러? 남편 불러? 남편 불러? 남편 불러? 남편 불러? 남편 불러? 어떻게? 남편 불러? 어떻게 남편 불러? 남편 불러? 잠깐만 있어봐요. 헤헤. 자, 손 씻고 왔냐? 어, 손 씻고 온대요. 내가 금손 불렀다 이 말이야. 자, 재수 없으니까 이거 이거 끄고 다시 합시다. 재수 털리니까 자, 여기서부터 다시 해요. 아시겠어요? 여기서부터 누르라고 하자고요. 개 어이없다 이 말이야. 어이가 없다 이 말이야. 나 왜 육십오백 하나 나오냐 이 말이야. 분명히 분명히 같은 같은 컴퓨터인데 나 나 육십오 에스알 하나 나왔어. <laughs> 아, 그래서 재수 없으니까 여기부터 다시 시작했어. 이거 이백십이 장. 이백십 장. 라플라스는 원래 육십 장은 써야 나오는 아이예요. 여러분들 원래 그런 아이라고요.
아시겠어요? 떴, 떴, 아, 왜 뜰 것 같지? 안 떴어, 안 떴어? 아, 저 여러분, 여러분. 남편이 해도 이겼다, 이 말이야. 이건 내 문제가 아니다, 이 말이야. 아시겠어요? 이건 이 계정, 이게 <laughs> 사실 묻었냐, 이 말이야.
와,
나 묻었냐, 이 말이야. 나 이거 묻어버렸냐, 이 말이야. 달려, 달려. 필그림 떠라. 떴냐, 떴냐, 떴냐. 가자. 떠, 떠, 떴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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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냐.
어,
이건 계정 문제다.
어,
어?
아저씨, 벨로타 여기에 있나요?
여보, 기다리고 있었어요.
뭐 똥디네?
이번에도 신속 정확하게 타겟을 처리할게.
축하. 축하. 뭐야, <laughs> 잠깐.
뉴네.
똥디 괜찮, 좋은 애잖아. 나, 여러분 이거 제 덕이에요. 아시겠어요? 이거 제 덕이라고요. 아시겠냐고요? 제 덕이라고요. 내가, 내가 이 사람과 결혼을 했기 때문에, 내가 이 사람과 결혼을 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여러분들한테 이 손을 소개시켜 줄 수 있었고, 그 덕에 여러분들이 이렇게 레드후드도 뽑고, 필그림도 나오고, 똥디도 나오고 이랬다 이 말이에요. 아시겠어요? 이건 다 내 덕이다 이 말이야. 사실 황금손은 나였다 이 말이야. 아시겠어요? 아시겠냐고요? 아시겠냐고요? 오케이, 인정. 고, 맞아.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우리 남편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우리 남편 잘한다. 가자, 가자.
어,
뭐야? 하루마, 하루마. 뭐야? 왜 나랑 달라?
반가워. 잘 부탁해.
왜 달라?
반가워.
왜 나랑 달라?
코인 러쉬 바니걸 누알이에요.
뭐야르.
행운.
어, 뭐야? 아니, 나도 똑같이 눌렀다고요.
오, 뭐야?
나 왠지 알 것 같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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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봐봐.
솔저 이글.
오,
헉, 필그림.
렉처를 베는 검, 홍련일세.
흑련, 흑련. 대박.
헐.
멋대로 휘두를 생각은 말게. 내 검의 손잡이는 날카로우니.
어, 나 근데 나 왠지 알 것 같아. 나 왜, 나 왠지 알 것 같아. 나 왜 금, 왠지 알 것 같아. 자, 봐봐요. 봐봐요. 자, 봐봐요. 다 들어봐. 남편이 이걸 했어. 하는데 내가 떴냐, 떴냐, 떴냐 를 외쳤지. 내가 응원을 했어. 내가 응원을 했어. 내가 응원을 엄청나게 했어. 나 응원 단장이 엄청난 응원 단장이었다 이거야. 아시겠어요? 응원 차이다 이거야. 내가 할 때는 그 누구도 응원하지 않았지만, 내가 할 때는 그 누구도 응원하지 않았지만, 아, 뭐요, 뭐요. 아, 뭐요. 내가 떴냐를 외치는 순간 이게 뜬다 이거 아니야. 아시겠냐고요. 아시겠냐고요. 응, 손차이. 응, 손차이. 야, 채팅치게 만든다 이거야. 그냥 손을 움직이게 한다 이거야. 쩐다. 가자. 떴냐? 쩐다. 아, 야.
내 응원을 받고도 진다는 건
해, 뉴. 아, 합치면 평균이다 이거야. 떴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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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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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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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 에이, 놀랍다. 엄청나게 놀랍다. 필그림 또 나올지도? 지금까지 필그림 몇 번 뽑았지? 세 번인가? 네 번인가? 아, 지금까지 필그림 네 번 뽑았구나. 오케이. 가자. 가, 즈, 악, 가자.
안 돼.
더 가. 필그림을 위해서 가. 가자. 이번엔 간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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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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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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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말이야. 떴다. 이 말이야. 이제 떴다. 이 말이야. 뜰 때 됐다. 이 말이야. 아, 떴다. 이 말이야. 과연? 과연?
무장 점검 완료.
과연?
명령을 내려주시.
과연?
솔저팔.
잘 부탁드립니다.
헉, 뭐야, 필그림이야.
오,
또 흑련 나왔어.
베는 검, 홍련일세.
와.
멋대로 휘두를 생각은 말게. 내 검의 손잡이는 날카로우니.
왜 나 안 뽑아줘? 아니, 아니, 왜 나 안 뽑아주냐고요. 왜 나는 안 뽑아주고, 왜 나는 안 뽑아주고, 왜 자꾸 다른 사람만 뽑아주냐고요. 나 흑련도 없고, 나 레드우드 없는데, 나 모더니아밖에 없는데, 왜 나 안 뽑아주냐, 이 말이야. 왜 나는 없냐, 이 말이야. 나는 왜 없냐, 이 말이야.
아니 왜 웃기만 하냐 이 말이야.
계정이 달라.
<laughs> 계정이 다르대. 계정이 다르대. 내 응원 덕분입니다. 떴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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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떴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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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가냐? 얘 가냐 이 말이야. 얘 가냐 이 말이야.
오.
욕심이야? 가. 일단 가. 일단 가. 일단 떴어. 일단 가.
솔저 올.
일단 가.
무장 점검. 솔저 올.
아니, 근데 개킹 받네? 내가, 내가 하면 안 나오고?
무장 점검.
내가 하면 안 나오고 왜?
무장 점검 완.
왜 내가 하면 안 나오냐 이 말이야. 왜 내가 하면 안 나오냐 이 말이야. 어?
음? 코인 러쉬의 바니걸 블랑!
뭐야, 누블랑 뽑을 줄 알았어?
행운을 듬뿍 가져다 드릴게요.
왜 누블랑 뽑을 줄 알았는데 왜 난 안 해줘?
아, 그래, 누블랑 뽑았네?
나 왜 누블랑 안 해주냐고.
강해지고 싶어?
나, 나한테 왜 누블랑 안 해주냐고. 떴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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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떴냐?
어? 떴다.
지금 필그림 한 다섯 번인가 봤거든요?
벨.
테트라, 테트라. 테트라 왜 이렇게 많아? 오늘 레드도
아이,
볼륨.
뽑아드렸고, 도로신가?
네가 내 새로운 매니저야?
그리고 이사벨이랑?
잘 부탁해.
우리 남편 필그림 전문가다 이 말이야. 아, 얘도 뉴네? 떠라, 떠라, 떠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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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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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라. 떠, 떠라. 나 이제 뽑기 이제 맡긴다. 이제 무조건 맡긴다. 떠, 그래도 떠. 그래도 떠. 손을 바꾸면 이렇게 돼. 뜨, 떠, 뜨, 떠, 뜨, 떠, 뜨. 얼마 안 남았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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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아, 가자, 가자, 가주아. 아이고.